어때 이런 모습들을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지금?
일단 뭐 제가 이런 표현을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.
네. <laughs> 윤석열 정권이 여권이 조기에 일종의 잠룡 경쟁에 들어간 것 같다.
네. 네네.
그러니까 원희룡, 한동훈, 이동관까지 막 서로 어떻게 보면 공을 세우기 위해서 어?
네. 네.
굉장히 경쟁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때 이런 모습들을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지금?
일단 뭐 제가 이런 표현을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.
네. <laughs>
일단 뭐 어, 한동훈 씨하고 원희룡 씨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이제 사시 패스인데 사패 다음이 싸패라고 얘기들을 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
둘 다, 그러니까 사이코패스.
사페는 뭐예요? 아.
우리 이제 그 한동훈은 약간 은둔형 외톨이 같은 캐릭터다라고 하면 우리 원희룡 씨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갑자기 뭐 빈 의자를 보고 분노 조절을 못한다든가 이런 완전 사이코패스의 그 원희 네, 그렇죠.
<laughs> 네, 네. 그리고 또 예전 유명하잖아요. 합격하고 사시 합격하고 그 유, 유명한 또 이게 기사도 하나 있잖아요.
그 원희룡 씨 같은 경우에는 오줌 참는 거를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가 오줌을 싸는데 만약에 끊게 만든다든가 그러면 아주 발작 버튼이 눌리는 양반인데 최근에 보면은 이제 그게 말을 끊는 것도 뭐 못 참는 걸로 이제 병이 좀 와전된 것 같아요.
예.
근데 지금 저는 이분들은 결국 불쏘시개 정도로 끝나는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. 왜냐하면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고 내가 총대 매겼다라고 하면서 칭찬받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결국 마지막에 지금 내뱉은 것들이 발목을 잡아서 본인이 뭐 잠룡이 아니라 그냥 잡룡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아니 근데 진짜 와 굉장히 그 우리 김상균 대표님 꼭 약간 옛날 노회찬 전 의원 보는 느낌이에요. 약간 말씀하시는 게 아예 굉장히 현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게 이 방향도 굉장히 정확하고 이걸 진짜 비유적으로 이 정확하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예. 아유, 과찬이십니다. 네.
사패 다음에 싸패다.
네.
잠룡이 아니라 잠룡이 될 거예요.
네네.
<laughs> 제가 아 제가 많이 배우네요.